아, 이 노래 있었지.
명곡.
와.
이거 진짜 명곡 인, 인정이지. 어머! 여러분, 여성시대예요!
아니, 이거 노래방에서 엄청 불렀던 것 같다.
화장하고. 여러분, 내 데뷔곡이네, 이게. 아! 어, 미안해요. 소리 질러서. 어, 갑자기 죄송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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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심장이 <laughs> 이상해. 오빠, 이거 소리 좀만 키워봐봐. 이거 소리, 소리 좀만 키워봐봐. 여성시대 너무 오랜만에 듣는다. 어, 연우야 깼어? 미안해. 어, 미안해. 방금 내가 소리 질러서 깨웠어, 막내.
다시 자.
화장하고 머리를 자르고. 어머, 기억해. 예, 예, 예. 라라라라라라라라라. 난 변할 거야. 다다다다 시작하는 거야. 어, 어떡해. 어, 어떡해. 이거, 이 노래 너무 좋아. 여러분, 여성시대예요, 이거. 오빠, 여성시대 노래는 몇 년도야?
이거 이천구 년 아닌가?
이것도 이천구 년이야? 와. 틱에, 스타킹에, 안 어울린다. 높은 여자, 다리가 예쁜 여자, 그게 바로 나야. <laughs> 방금 나야. 어머, 여러분. 어머, 씨. 머리를 자르고. 아니, 진짜. 연우야, 이 노래 알아? 아, 와. 와, 이 노래, 와, 오랜만이야. 진정하세요. 진정 좀 할까요? 오케이.